핫식스와 함께하는 이천십구 핫식스 피케이엘 Phase 투, Phase 투의 후반전이 시작되는 오늘의 경기, 여전히 순위 변동은 극심했습니다. 그 주인공이죠. 데이 우승에 빛나는 엘리먼트 미스틱의 두 선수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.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래쉬 선수와 키라브이 선수 모셨습니다. 오늘 오십삼 포인트를 획득하면서 사실 phase rank 십구 등으로 동부리그에 머물러 있었거든요. 오늘 경기로 인해서 완전한 순위권 도약을 노려볼 수 있게 됐습니다. 래쉬 선수 굉장히 기분 좋아 보이시거든요. 어떠세요?
어, <clears throat> 저번 phase랑 이번 phase 통틀어서 종합 일 등 한 게 처음이라 기분이 좋네요.
네.
많이 <laughs> 처음이어가지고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
키라브이 선, 네, 키라브이 선수도 phase 원, 투 통틀어서 데이 우승 처음이라고 얘기를 또 했어요. 굉장히 감격스럽지 않으신가요?
네, 이런 자리가 일단 처음이라서 배그 프로를 시작하고 난 후로 종합 일 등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좀 많이 새롭고 더 자주 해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
오늘 네 경기 모두 굉장히 안정적으로 경기 잘 풀어나가 주셨는데 아무래도 세 번째 매치 얘기를 안 해볼 수 없을 것 같아요. 자기장이 계속 튀면서 이동하는 게 쉽지만은 않았을 것 같은 세 번째 매치거든요. 근데 이 여섯 번째 자기장에 이 팔각정과 해우소를 좀 선점했던 게 굉장히 주요했던 것 같아요. 연막을 치면서까지 그 위치를 선점하려고 했는데 그 위치가 중요하다는 걸 좀 예감했나요?
어, 네, 저희가 구덩이에서 팔각정을 보고 있었고 저희가 팔각정을 다 죽여가지고 팔각정이 빈 거 알자마자 원의 센터였기 때문에 먹어야 된다 생각했고 바로 먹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
그 이후에 펼쳐졌던 아프리카 프릭스 알에스와의 사 대 사 교전도 마치 상대방이 기어서 좀 조심스럽게 움직일 거라는 걸 알고 있다는 듯이 굉장히 과감하게 움직였거든요. 그때 오더는 좀 어땠나요, 키라브이 선수?
그때 일단 킹스로드가 포친키 수로 쪽에서 다 죽는 걸 확인하고 여덟 명 남은 거 확인하고 킬 로그 체크 완벽하게 해서 사 대 사인 거 알고 상대방은 한 곳에 뭉쳐있는 걸 알고, 알고 기절했던 걸 알았기 때문에 저희가 그냥, 그냥 뒤에서 세 명 째고 제가 앞으로 뛸 테니까 계속 나 일어나서 쏘면은 쏴달라고 하고 안에서 누워있겠다고 하고 그래서 원 중앙 쪽에서 제일 잘 해가지고 그냥 쉽게 이긴 것 같아요.
네. 네. 어, 굉장히 이 사 대 사 교전에서 손쉽게 잡으면서 승리를 거둬갔는데 이 네 번째 매치도 엘리먼트 미스틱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어렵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 노보 쪽에 비행기 방향이 정해졌는데 서버니 쪽으로 가시더라고요. 아무래도 좀 그전 매치도 의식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, 착지의 위치는 좀 어떻게 생각하셨나요?
어, 저희가 원래 비씨조 경기 때는 이제 비행기 방향이 어, 서버니를 못 가면 노보를 가는데 서버니를 갈 수 있으면 서버니를 가는 쪽을 선택해가지고 이번 서버니를 갔는데 <laughs> 원이 그렇게 튀어서 아, 그냥 킬 먹고 끝내자라는 생각으로 그냥 자기장 밖에서 계속 맞으면서 천천히 뒤를 잡자고 했어요.
네네. 정말 좀 서서 움직이는 시간보다 앉아서 내 선수가 <laughs> 기다리는 시간이 더 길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그렇게 어려웠음에도 불구하고 순위 방어도 꽤나 잘해줬어요. 좀 만족스러우신가요?
네, 굉장히 만족스럽고 원이 그렇게 튀었을 때 솔직히 예전 같았으면은 그냥 내절 와가지고 아무것도 못했을 텐데 지금은 이제 다시 폼 끌어올려서 다들 내절 오지 않고 침착하게 생각하고 킬 먹는 방향으로 하고 있습니다.
아무래도 오늘이 phase 투의 기점이 되는 날이었기 때문에 다른 경기보다 훨씬 더 중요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. 이렇게 좋은 경기력으로 성적으로 마무리를 하셨습니다. 마지막으로 응원해주신 팬들에게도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어, 항상 저희 어, 성적 잘 안 나와도 믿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어, 앞으로 남은 경기도 오늘처럼만 잘 할 테니까 믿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키라무인 선수도 한마디 해주시죠.
네, 여태까지 점수 안 나왔던 거를 빨리 잊어버리고 오늘 폼 같이 계속 점수 높게 먹으면서 해외 대회까지 갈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데이 일 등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인터뷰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사 주 첫째 날 경기에서 데이 우승을 차지한 엘리먼트 미스틱의 두 선수와 함께했습니다.